안녕하세요, 최PD입니다. 오늘은 단기과열 종목 신호 검색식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 영상에서 단기과열 종목 검색하는 검색식을 소개해 드린 바가 있는데요. 우리가 단기과열 되기 전에 이 종목이 적출이 되고 예고가 되는 그런 신호를 본다면 좀 더 종목을 대응하는 데 있어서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영웅문 코드에서 0702를 누르시고 단기과열을 검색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뜨는데요. 오리컴 단기과열 종목 지정 예고라고 뜹니다. 그리고 오픈베이스도 역시 단기과열 지정 예고라고 뜹니다. 지정 예고일은 6월 22일 오늘이고요. 그래서 조건들이 여러 가지가 있죠. 이런 조건들에 충족이 될 때 바로 단기과열이 지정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런 방법 말고 차트에서 화살표 표시가 되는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검색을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을 합니다. 수식 관리자에 들어갑니다. 신호 검색을 클릭을 하시고요. 새로 만들기를 누르십니다. 그리고 여기에 단기과열 적출이라고 표기를 합니다. 제 블로그에 가시면요, 최PD의 주식을 검색을 하시면 바로 최PD의 차이나는 주식연구소가 있습니다. 나만 모르는 단기과열 수식이라고 간략하게 소개를 드렸습니다. 이곳에 이렇게 코드를 적어 놨습니다. 이 부분을 복사하셔서요, 붙여넣기를 합니다. 그런 이후에 수식 검증을 해봅니다. 수식에 이상이 없습니다 라고 되면 작업 저장을 합니다. 색상은 좀 바꿔줄 수도 있겠죠. 저는 적출할 때 밝은 초록으로 하겠다 하고 다시 작업 저장을 합니다. 다시 새로 만들기를 하고 검색식명에 단기과열 예고라고 적습니다. 역시 블로그 들어가셔서 단기과열 예고 수식에 복사를 하시고 붙여놓기를 하시면 됩니다. 수식 검증을 누르시면 이상이 없습니다 하시고 색깔은 자기에 맞는 색깔을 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주황색으로 해보겠습니다. 주황색.
작업 저장. 네, 이렇게 완료가 됐습니다. 이제 닫기를 누르시고요. 지금 열려있는 종목이 오픈베이스입니다. 오픈베이스가 아까 이 부분에서 나왔었죠. 다시 검색해 볼게요. 단기과열. 네, 지정 예고가 돼 있습니다. 오픈베이스가 지정 예고가 돼 있다면 색깔이 주황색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요 화살표가 나오는 방법은 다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한 이후에 신호 검색 적용을 누릅니다. 그러면 아까 저장했던 단기과열 요 부분을 단기과열 적출을 먼저 이렇게 적용을 합니다. 이렇게 적용이 되죠. 이렇게 녹색 부분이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녹색 부분 이렇게 표시가 됐고요. 그럼 이번에는 다시 신호검색 적용을 하고 단기과열 예고가 되겠죠. 단기과열 예고 찾아보시면 이 부분이네요. 네, 역시 주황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적출이 되는 동시에 역시 예고가 됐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만약에 이 가격 위에서 더 움직인다면 바로 다음날 지정이 된다. 단기과열 예고가 두 번 연속으로 됐을 때는 바로 지정이 됩니다. 그 가격보다 높으면 바로 지정이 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아까 오리콤도 있었죠? 오리콤. 네, 역시 이렇게 떴습니다. 색깔은 본인의 취향에 맞게 하시면 되고요. 이때가 적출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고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서 이 종목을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나는 이 종목이 지정이 될 줄 모르고 들어갔는데 지금은 좀 빠져야겠다 이러시든가, 아니면 일단은 나는 단일가 매매 기법을 사용하겠다 그러면 일단은 수익에서 파시고 3일 거래 동안 거래 주가의 추이를 보시면서 또 대응을 하시는 것도 좋겠죠. 네, 이런 방법으로 쓰시면 아마 매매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뜹니다. 단기과열 적출, 이런 색깔, 단기과열 예고, 여기를 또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바꾸실 수가 있어요. 색상도. 네, 마찬가지로 단기과열 예고를 하시면 이렇게 색깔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좀 연한 색으로 한다고 하면 좀 이렇게 보입니다. 네, 오늘 나만 모르는 단기과열 수식 검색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